안녕하세요. 빈이네다육입니다. 이월 십오일 토요일 준비된 영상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아이들은 월요일날 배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만 원 미만 구매 시에는요, 택배비 사천 원이 추가가 됩니다. 자, 첫 번째로 제가 창 세트 십오 종을 준비했습니다. 십오 종이고요. 어, 요 세트는요, 배송료 없이 무료 배송으로 삼만 팔천 원, 십오 종에 어, 삼만 팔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역시 이름표 없이 랜덤으로 배송이 되고요. 추가 주문 가능하겠습니다. 사이즈는, 어, 크지 않아요. 크지 않은 아주 귀엽고 예쁜 사이즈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일단 색감은 골고루 예쁜 색감으로 물이 드는 다양한 품종 열다섯 품종으로 어, 골고루 섞여져 있기 때문에 또 세트 구분 없이 어떤 세트든 아주 예쁜 아이들로 제가, 어, 신중히 골라서 세트를 만들어 봤습니다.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분들, 공간이 협소한 분들은, 어, 요 정도 사이즈 예쁘게 키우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수량도 많고요. 품종도 열다섯 품종으로 다양하게 넣었습니다. 겹치는 품종 없이 다양하게 넣었기 때문에, 어, 작은 화분에 심으셔가지고 예쁘게 키워보시면, 어, 좋을 것 같아서 오늘은 이렇게 작은 사이즈 십오 종, 어, 배송료 없이 무료 배송으로 삼만 팔천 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일단 네 개의 세트를 준비를 했지만 추가로 주문이 가능하시다는 점 아시고요. 추가로 주문하셨을 때도요, 지금 여기 만들어진 네 개의 세트처럼 예쁘고 튼튼하고 색깔이 예쁜 그런 품종들로 제가 예, 잘 골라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어, 이름표가 없어도 그냥 예쁘게 심어서 보시면, 어, 괜찮을 것 같아요. 수입이 들어왔을 때, 어, 처음에는 어쨌든 이름 없이 수입이 들어온 아이들이 많고요. 국내에서 또 이름이 지어져서 유통이 되는 거기 때문에 자, 보시고 예쁜 사이즈 예쁜 아이들로 구성된 십오 종의 삼만 팔천 원짜리 세트, 어, 많이들 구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사이즈는요, 제일 작은 사이즈가 몇 개 들어가 있어요. 한 네, 세네 개, 네다섯 개 정도 들어가 있는데, 작은 사이즈 오 센티미터, 그 다음 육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또 조금 어, 오, 육, 칠 센티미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 센티미터 아이들은 몇 개 안 들어가 있고요. 나머지 육에서 칠 센티미터 되는 아이들로 이렇게 구성이 됐습니다. 자, 이게 두 번째 한번 상자에 들어있는 아이고요. 이 아이는 세 번째 들어가 있는 아이입니다. 네 번째 아이고요.
첫 번째, 자, 박스 안에 들어있는 아이예요. 어, 일 번부터 사 번까지 네 개의 박스로 이루어진 요번 세트 캡처하셔가지고 원하시는 상자 골라서 주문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뭐 전체적으로 다 랜덤이고 이름표 없이 색깔 예쁘고 귀여운 아이들로 제가 잘 골라서 보내드리기 때문에 그냥 어, 번호 없이 캡처하지 않으시고 그냥 주문 주셔도 어, 됩니다. 첫 번째 상자 안에 들어있는 아이고요. 사이즈는 오에서 칠 센티미터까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고요. 역시 마찬가지로 붉은빛 라인을 그리는 아이들, 또 노란빛, 또 손톱 끝만 물이 드는 품종들, 둥근 잎장, 또 뾰족한 잎장 다양하게 담아봤고요. 두 번째 박스고요. 자, 세 번째입니다. 진한 붉은빛으로 들어가는 아이 있고요. 역시 노란빛과 라인을 그리는 아이들도 보입니다. 네 번째고요. 네 번째도 골드빛, 그리고 붉은빛, 오렌지빛, 또 검은 라인을 그리는 품종들, 이렇게 해서 다양하게 어, 십오 종 들어가 있는 네 번째 박스입니다. 자, 하나하나 살펴보시면 색깔 정말 예쁘고요. 얼굴도 아주 예쁜 아이들로 뽑아서 세트를 만들었습니다. 랜덤으로 이름표 없이 배송이 되고요. 오에서 칠 센티미터 가량의 사이즈들로 구성이 되어 있으며 또 삼만 팔천 원에 배송료 없이 무료 배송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이름표 없이 랜덤으로 배송이 되고요. 자, 오늘 준비된 십오 종 세트였습니다. 자, 이어서 단품 아이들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에고 선셋입니다. 디에고 선셋의 특징은요, 어, 맑고 예쁜 색깔, 선명한 색감으로 물이 드는데요. 일단 얼굴은 다양해요. 교배종이기 때문에 얼굴이 고정이 되지 않, 고정된 얼굴을 가지고 있지 않고, 어, 여러 얼굴을 가지고 있는데 색감이 약간 선명하고 맑은 색감을 띠는 게 특징이더라고요. 자, 요 아이도 보시면 색깔이 아주 맑고 예쁩니다. 사이즈는요 십 센티미터 나오고요. 가격은 칠천 원 드리겠습니다. 자, 로라 클론입니다. 자구 하나 있고요. 자, 제가 심을 때 보니까 또 이쪽으로도 자구가 하나 보입니다. 사이즈, 전체 사이즈 십육 센티미터 나오고요. 중품 이상 되는 사이즈의 로라 클론입니다. 가격은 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통통하고 예쁜 퀸비즈입니다. 퀸비즈. 자구가 하나 있고요. 아주 멋진 품종의 퀸비즈. 엄마 사이즈가 십삼 센티미터 나옵니다. 십삼 센티미터 나오는 퀸비즈. 이 아이는요 이만 원 드리겠습니다.
자, 이 아이는 먼디로 입고가 되어 되었는데요. 잎장이 상당히 두꺼워요. 잎장이 상당히 두껍고 색감도 지금 물드는 거 보니까, 어, 색감이 아주 예쁜 색감으로 물이 드는 것 같습니다. 사이즈 십이 센티미터 나오고요. 먼디 가격 만 삼천 원 드리겠습니다. 만 삼천 원입니다. 오렌지 에보니입니다. 오렌지 에보니 전체 사이즈 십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가격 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렌지 에보니 만 원입니다. 후레뉴 자연군생 대품 십삼 두입니다. 전체적으로 얼굴 사이즈가 크고요. 뒤쪽에 조금 작은 얼굴 하나가 있습니다. 전체 십삼 두로 둥근 수형, 수형도 예쁘고요. 어, 전체 사이즈가 이십이, 삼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이십이, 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후레뉴 자연군생이고요. 십삼 두입니다. 가격은 육만 원 드리겠습니다. 둥근 잎장의 멀로 쌍두입니다. 전체 사이즈가 십구 센티미터 나오는 대품 쌍두 멀로고요. 요 아이는 제가, 어, 만 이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 이천 원입니다. 동글동글 환엽에 아주 귀엽고 예쁜 주피터입니다. 사이즈는요 팔 센티미터 나와요. 팔 센티미터의 환엽 주피터 가격 육천 원 드리겠습니다. 육천 원입니다. 멀로 생얼 외두고요. 오렌지빛으로 아주 예쁜 멀로입니다. 잎장이 짤막하고요. 예쁘게 자리를 잘 잡았습니다. 전체 사이즈 십삼 센티미터 나오고 가격은 팔천 원 드리겠습니다. 멀로 쌍두입니다. 전체 사이즈 십팔 센티미터 나오고요. 자, 얼굴 아주 예쁘게 생긴 멀로 쌍두. 이 아이도 가격 만 삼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 삼천 원입니다. 자, 두 번째 후레뉴 자연군생 대품입니다. 둥근 수형의 수형이 아주 예쁘고요. 사이즈 이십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십사 센티미터 되는 후레뉴 왕대품 사이즈 자연군생이고요. 가격 육만 원 드리겠습니다. 휴밀리스입니다. 아주 맑은 빛으로 물이 들어있고 이렇게 안에 햇빛에 가려진 아이들은 아직 초록빛으로 물이 좀 덜 들었어요. 겉에 나와서 햇볕을 본 아이들은 아주 맑고 색감이 예쁩니다. 전체 사이즈가 이십이 센티미터로 대품입니다. 가격은 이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둥근잎 빛이 후리되고요. 십 두.
자, 목대도 좋고요. 잎장이 짧고 동글동글하게 아주 예쁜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전체 사이즈 십팔 센티미터 나옵니다. 둥근잎 비치 후리대 가격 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둥근잎 비치 후리대고요. 이 아이는 한 십삼, 사두 정도 됩니다. 십사 두. 십사 두가 조금 넘는 것 같아요. 십사, 십오 두 정도 되는 둥근잎 비치 후리대. 자, 전체 사이즈 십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이 아이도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 자, 이 아이는요, 클리비 콜라라는 아이입니다. 지금 보시면 노랗게 꽃이 피고 있습니다. 꽃대가 올라오고 있어요. 아주 귀엽고 예쁜 노란 꽃이 피고 있습니다. 자, 전체 사이즈 십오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클리비 콜라. 이 아이 가격은요, 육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란색의 꽃이 전체적으로 피면 아주 예쁠 것 같습니다. 꽃이 귀엽고 너무 예쁜 선명한 노란색으로, 어, 꽃, 꽃이 서서히 피고 있네요. 자, 프랭크 슈퍼클론으로 입고된 아이입니다. 엄마 사이즈 아주 튼실하고 너무 좋고요. 색감이 아주 예쁘게 물이 잘 들었습니다. 자구도 보시면 색감이 너무 맑고 예쁘고요. 엄마 사이즈가, 어, 십사 센티미터 나옵니다. 자구 두 개의 사이즈 역시 십사 센티미터 나오네요. 전체 사이즈 십구 센티미터입니다. 아가와 어, 모주 사이즈까지 전체적으로 사이즈는 십팔에서 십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색감도 예쁘고요. 통통하고 아주 예쁘게 잘 굳혀진 프랭크 슈퍼클론입니다. 자, 이 아이 가격은 제가, 음, 삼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이드 스타 금 대품이고요. 전체 사이즈 십팔 센티미터 나옵니다. 상태 아주 좋고요. 금 변이 상태 아주 좋습니다. 색감과, 어, 모양도 아주 멋진 제이드 스타금 대품입니다. 이 가격은 제가, 어, 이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몰개인 금 무지 대품 군생입니다. 전체적인 얼굴이요, 완전 동글동글해졌어요. 너무 예쁘죠? 잎장도 짧고요. 색감은 주황빛에 가까운 색감을 띠고 있습니다. 뒷면과 라인은 더 진하게 물이 들고 있고요. 자구들도 완전히 동글동글 잎장이 짧아진 상태입니다. 자, 엄마 얼굴도 아주 멋지고 예쁩니다. 모조 사이즈가 십사 센티미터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가요 이십육 센티미터로 자, 큰 화분, 입구가 넓은 화분에 이렇게 예쁘게 자리를 잘 잡고 있습니다. 색감, 수형, 어, 하나같이 너무 예쁘게 잘 굳혀진 몰개인 금무지입니다.
자, 이 아이는요, 제가 육만 팔천 원 드리겠습니다. 육만 팔천 원입니다. 자, 이 아이는요, 아이린에 더 가까운 것 같아요. 블랙 사바스보다는 아이린에 더 가까운 듯 하고요. 예전에, 어, 호주에서 수입이 한참 들어왔을 때 아이린이라는 아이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 아이랑 얼굴이 많이, 제일 많이 가까운 것 같습니다. 자, 이 아이 전체 사이즈가요, 이십삼 센티미터 나오고요. 오두 군생으로 잎장이 상당히 두꺼워요. 예쁘게 오랜 세월 굳혀진 아이기 때문에 잎장도 짧고 두꺼운 잎장을 하고 있습니다. 하얀 백분에 지금 핑크빛으로 은은하게 물이 들고 있고요. 음, 전체 사이즈도 상당히 크네요. 이십사 센티미터로 대품 사이즈입니다. 가격 오만 원 드리겠습니다. 로제 묵은둥이 삼두 군생입니다. 색감은 말할 것도 없고요. 아주 짱짱합니다. 전체 사이즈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나와요. 가격 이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레드 타이거 마리아 자연군생입니다. 엄마를 중심으로 양쪽으로 이렇게 자구가 달려 있고요. 보시면 뒤쪽에도 자구가 하나 보입니다. 그러면 오두군생이네요. 오두군생. 전체 사이즈가 십칠 센티미터 나옵니다. 색감도 아주 예쁘게 물이 들고 있고요. 수형도 아주 예쁩니다. 십칠 센티미터의 자연군생 레드 타이거 마리아. 가격 삼만 팔천 원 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몰개인 금무지입니다. 대품하고 거의 비슷한 수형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자구가 양쪽으로 세 개씩 있고요. 어, 엄마 얼굴까지 포함하면 칠두 군생입니다. 어, 화분 입구 사이즈가요, 한 십팔 센티미터 나와요. 어, 요 아이들도 전체 사이즈 옆으로 뻗어 나와서 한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나오고요. 동글동글하게 얼굴은 예쁘게 정말 잘 굳혀졌습니다. 이 아이는요, 제가 삼만 원 드리겠습니다. 레드 타이거 마리아 외두 십사 센티미터고요. 가격은 만 원 드리겠습니다. 호주 프랭크 뭉크입니다. 어, 사이즈 십이 센티미터 나오고요. 가격은 만 삼천 원, 만 삼천 원입니다. 자, 오늘 준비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오늘 날씨가 너무 좋고요. 날씨만큼 기분 좋고 행복한 주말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